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는 삼각함수 미분, 그죠? 475번부터 484번을 할 텐데, 자, 이게 유형 9번 자체가 삼각함수의 합성이라는 유형이죠. 근데 여기는 이 학교마다, 그죠? 거의 대부분은 하지 않겠지만, 때로는 하는 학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이 좀 보시는데, 좀 알고 있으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죠. 자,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를 하기 전에 삼각함수 합성 이런 거죠. 여기 넣었던 식이 y는 이라고 둘게요. 여기는 a 코사인, 여기는 x. 각이 똑같아야 돼요. 세타면 세타, 뭐 코사인을 사인이라고 하자. A 사인, 여기는 x, x, 뭐 2x. 그 다음 여기는 b가 돼 있고요. 여기는 코사인, 여기는 x. 요거 세타가 될 수도 있고 각이 똑같아야 되겠죠. 이럴 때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이용한, 그죠? 여기 있는 하나를 사인이면 사인, 코사인이면 코사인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삼각함수 합성인데, 저희가 대부분은 사인 합성만 여러분들이 할 수 있으면 돼요. 코사인 합성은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얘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있는 제곱, 제곱 다 하고 루트를 씌우고요. 그죠? 그 다음 여기는 사인, 그 다음 여기 x가 각 똑같죠? 그죠? x, 2x면 2x, 세타면 세타. 그 다음 사인 덧셈 정리니까 이게 플러스면 플러스가 되고요. 얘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그 다음 여기는 알파 이렇게 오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요 알파가 뭐냐면 바로 여기는 A하고 B가 보이시죠? 볼 좀 해요. 이 A분의 B가 바로 탄젠트 알파, 이게 특수하게 나오면 적으면 되고 아니면 그냥 내버려 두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삼각함수 합성을 변형하는 공식이 됩니다. 되겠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는 얘가 별다른 이상이 없으면 여기 마이너스 1에서 1 왔다 갔다 할 거네요. 그래서 여기는 얘가 1일 때 최대값이 될 거고 마이너스를 갖다 붙이면, 그죠? 여기 마이너스가 와서 이게 최소값이 된다는 게 중요한 거겠죠. 되네? 자, 그러면 택일해서 과감하게 패스할 친구는 패스하셔도 되겠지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475번. 자, y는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얘를 일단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통해서 간단히 한 다음에 합성을 통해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문제겠죠. 자, 여기는 얘를 보시면 코, 코, 마이너스니까 풀, 신, 신 됐나요? 각 x, x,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게 얘는 2분의 루트 3 코사인 x 바로 c라고 적을게요. 이제 각이 똑같으니까. 그 다음 플러스 얘는 2분의니까 2분의 1 각이 똑같으니까 사인 s 이렇게 푸시면, 자, 이제 간단히 하면 되겠죠. 자, y는 자, 요 주어진 식이 3 사인 되겠어요? 마이너스 2에다가 가로 여기 있는 얘를 2분의 루트 3 코사인 플러스 2분의 1 사인 플러스 1이 됩니다. 되겠나요? 정리를 하게 되면 여기는 얘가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앞에 붙어서 2 사인 마이너스 얘가 루트 3 코사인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요거예요.
자, 최대 최소를 물어봤으니까 제가 봤을 때 y는 중요한 게 뭐죠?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다 하고 루트를 씌우니까 루트 7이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인, 그 다음에 x 더하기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해도 되는데 중요한 게 아니죠. 여기에서 최대 최소를 물었으니까 blah blah 이렇게 처리할게요. 과감하게. 왜냐고 하면 여기 있는 얘가 마이너스 1, 1을 왔다 갔다 할 거니까 당연히 최대값은 1일 때 루트 7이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루트 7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구하고자 하는 최종적인 정답은 두 개를 곱하랬으니까 마이너스 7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476번. 자, 여기 있는 합성을 얘기하죠. 각이 똑같은지 확인하시고. 됐나요? 자, 이게 y는, 자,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다 하고 루트를 씌우면 8이니까. 그죠? 2 루트 2, 그 다음 사인 x. 자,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됐나요? 알파. 그 다음 잊지 말고 여기다가 플러스 루트 2를 갖다 붙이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알파에 대해서 정보는 뭐 단 이렇게 한 다음에 탄젠트 알파가 루트 7분의 1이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거야. 자, 가보겠습니다. 자, 가부터 주기는 2파이다. 수학 1에서 배웠죠? x 앞에 있는 요 계수 1, 그죠? 원래 사인의 주기는 2파인데 여기는 얘를 절대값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2파이 동그라미가 되고요. 좀 가만히 있어봐라 임마. 자, 그 다음 나를 볼게요. 최대값은 여기는 얘가 마이너스 1과 1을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 1일 때 2 루트 2가 되는데 요 잊지 말고 루트 1을 갖다 붙여서 여기는 얘가 되더라. 오케이. 되겠나요? 그 다음에 이제 단은 틀렸겠죠. 이게 마이너스 1일 때 갖다 붙이면 마이너스 루트 2, 여기 있는 얘가 플러스 루트 2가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2가 최소값이라서 탈락. 네, 답은 뭐가 돼요? 가나라고 표현하고 있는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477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있는 함수, 여기 있는 요 그래프는 요거의 그래프를 평행 이동했다. 그러면 일단 여기 있는 얘를 좀 간단하게 해봐야 되겠죠. y는 합성을 통해서 됐나요? 다시 말했지만 여기 합성은 택해서 하시면 돼요. 자, 여기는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다 하고 루트를 씌우니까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sin x 더하기 더하기 밑으로 보내요. 루트 3분의 1이 뭐라고요? 탄젠트 뭐가 루트 3분의 1이지? 30도가 되겠죠. 6분의 파이. 이렇게 고칠 수가 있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이제 보시면, 자, y는 a sin x가 있는데 여기 있는 얘를 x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얘가 y는 좀 생략할게요. a sin x 마이너스 b가 뭐하고 동일하다? 얘랑 동일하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a가 2가 되고요. 여기는 요 조건 부합하죠. 여기는 얘가 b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6분의 파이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뭐가 되느냐? 마이너스 3분의 파이다. 이렇게 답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478번. 자, fx. 또 각이 똑같으니까 사인, 코사인 있으니까 합성을 이용해서 최대 최소를 잡아낼 수 있다. 이런 말이겠죠. 최대값이 4일 때 최소값이 얼마냐? 자, 보시면 자, 여기는 fx. 자, 보시면 요거 제곱, 요거 제곱. 피타고라스 숫자 b죠. 3, 4, 5. A를 갖다 붙이니까 5a 되겠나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sin x 더하기 뭐라고 나오겠죠. 그죠? 생략. 그 다음 마이너스 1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최대값이라고 했으니까 a가 양수라는 거 확인하시고 얘가 1일 때 4란 얘기겠죠. 그럼 여기 있는 5a 마이너스 1이 얼마다? 4다. 되겠네? 그러면 이제 a가 이게 지금 1이 나오겠죠. 됐나요? 그때 여기는 최소값은 자, 여기는 마이너스 1일 때죠. 자, 선 마이너스 1일 때. 되겠나요? 여기 이 부분이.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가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1이니까 1, 넌 뭐야? 난 1이에요. 그 답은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6이 최소값이 되겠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479번. 자, 반원이 주어져 있죠. 그럼 일단 이게 직각이니까, 그죠? 여기 있는 난데없이 AP, PB의 최대값, 최소값 이렇게 말해요. 최대값. 그래서 여기 있는 합성에 관한 문제일 것 같은데 여기는 얘를 저희가 세타라고 놓을게요. 그럼 여기는 얘는 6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 여기 있는 PB는 당연히 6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얘가 6 코사인 플러스 6 사인이거든요. 뭐야? 합성을 구할 수 있다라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는 얘를 제곱 제곱 다 하고 루트를 씌운 게 피타고라스 숫자니까 결국 6 루트 2 되겠나요? 그 다음 여기 있는 사인, 뭐 여기 있는 세타 플러스 뭐가 나오겠죠. 할 수는 있지만 생략 됐나요? 왜냐하면 최대값은 얘가 여기 있는 얘를 왔다 갔다 할 건데 세타가 이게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냥 일단 여기서 최대값을 물어봤으니까 여기 1이라고 보면 대답은 해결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는 얘를 곱하게 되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요? 6루트 2가 최대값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480번. 자, 여기는 단위원이 또 역시 아니네요. 여기 6이네요. 그죠? 그때 여기 있는 A 점 좌표, B 점의 좌표가 있는데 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물어본 거죠. 아, 이게 뭐냐? 자, 확대해서 보시면, 자, 확대. 어이구, 절로 가라. 자, 여긴 얘를 선을 이렇게 쭉 그어봐요. 그리고 여긴 얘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표현하면 선을 이렇게 쭉 내리죠. 되겠어요? 그럼 여기 직각삼각형이 보이죠? 이게 6이 되면 여기는 얘가 뭐가 돼요? 6 코사인. 얘가 6 사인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는 P점의 좌표가 바로 이게 지금 6 코사인, 그 다음에 6 사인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색칠한 부분에 여기 넓이를 최대값을 물어봤는데 저는 여기는 요 삼각형 일단 보이시죠? 이 파랗게 색칠한 부분은 자, 2분의 1 곱하기 여기 있는 이게 4라고 나와 있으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가 뭐가 되냐면 바로 요 x좌표를 얘기하죠. 6 코사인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요 나머지 요 부분의 삼각형의 넓이라고 하는 건 여기다가 2분의 1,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밑변이 2죠. 2 곱하기 높이가 이게 6 사인이거든요. 요거에 지금 어떻게 최대값을 물어봅니다. 그럼 뭐가 되겠어요? 합성을 사용하면 끝나는 거다. 되겠어요? 자, 이게 지금 뭐가 되느냐? 이게 지금 12 코사인, 얘는 6 사인이 되겠죠. 자리를 바꿔도 그냥 해도 여러분들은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최대 최소니까 각이 똑같으니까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다 하죠. 피타고라스니까 이게 1대 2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루트 5에다가 6을 곱하면 6 루트 5 혹은 제곱해서 계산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사인 어쩌고 저쩌고 나올 건데 이게 1일 때가 최대가 되겠지. 그지? 답은 뭐가 돼요? 6 루트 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여기 있는 이 합성은 그죠? 이렇게 하는 것만 조금 말고요. 자기 학교에서 많이 한다 그러면 열심히 하시면 되고 거의 대부분 안 하겠죠? 그럴 때는 최대 최소를 어떻게 구하는지 합성이 좀 어떤 건지만 조금 보시면 되겠사옵니다. 자, 유형 10번. 자, 삼각함수 극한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필요한 것마다 그때 나올 때마다 얘기를 할게요. 자, 일단은 저희가 조금 좀 지울 수 있는 게 뭐냐면 미리 자, x가 0에 가까워질 때, 그죠? 0에 가까워질 때 지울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어요. 또 앞에서 여기는 로그 1 플러스 복습 잘했다 그러면, 그죠? 그 다음 2 마이너스 1, 그지? 그래서 여기는 이런 것들을 지울 수 있는데 물론 요 세모가 커지겠지만, 그 다음 또 지울 수 있는 게 요 사인하고 탄젠트를 지울 수가 있어요. 그지? 그 다음에 로피탈이라는 걸 또 약간 이용하면 이제 미분도 조금 보셔야 되겠죠. 그죠? 자, 미분도 제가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자, 일단 요 문제를 한 개씩 풀어볼게요. 자, 여기 가까워진데 여기 있는 선생님 여기 지울 수 있으니까 이거를 탁탁 지우니까 이상한데요? 그래, 이상하죠? 그래서 여기는 얘는 바로 하기 전에 여기는 얘를 좀 고쳐보세요. 어떻게? sin 2x는 2 쌓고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그래서 여기는 얘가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자, 여기는 얘를 sin x로 묶어내요. 2 sin x로. 분자가 2 sin x로 묶어내면 1 마이너스 cosine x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얘는 sin x 제곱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간단히 좀 한 다음에, 그죠? 여기 이렇게 될 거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0에 가까워져. 여기는 얘를 지우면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여기는 얘를 2를 앞으로 끄집어 당기고, 자, 0분의 0이 문제가 생기는 애들만 이렇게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1 플러스 코사인 x를 분모 분자 곱해도 되겠지만 요 정도는 로피탈을 하시면 되겠죠.
자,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얘가 1이고요. 여기는 얘는 0. 이게 뭐가 되죠? sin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0을 여기다가 쇽 넣었더니 여기는 얘가 sin 0이라서 0이네요. 독특하게 이 문제는 2 곱하기 0이니까 답은 3번 이렇게 되겠죠. 자, 미분을 제가 그냥 어김없이 그냥 썼죠. 자, 로피탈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미분을 미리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사인 별을 미분한다. 그러면 영어를 일단 코사인으로 바뀌고, 맞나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별 prime. 아시는 친구들은 넘어가셔도 되겠죠? 그 다음 코사인 별을 미분한다. 코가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붙어요. 코가 시작하면 무조건 마이너스 붙는다. 여기는 사인 별, 그 다음 별 prime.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탄젠트 별을 미분을 가면 탄젠트 친구 누구예요? 시컨트를 두 번이나 챙기고 자기 자신은 챙기지 않죠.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코시컨트 뭐 하는 김에 다 해볼까요? 자, 여기 있는 코시컨트 사인의 역수죠. 코시컨트 별을 미분한다. 코가 붙어있으니까 마이너스 오고요. 코시컨트는 자기 자신 또 챙기고 친구 어떻게? 코탄젠트 챙기고 비로소 미분을 가는 거죠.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시컨트, 탄젠트 친구죠. 얘를 미분하면 얘는 또 먼저 자기 자신을 먼저 챙기고 친구 한 명 부르고, 그죠? 그 다음에 미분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코탄젠트를 미분한다. 코가 붙어있으니까 마이너스 오고요. 자, 여기 있는 친구가 누구죠? 코시컨트 여기 있는 친구만 두 번 챙기고 얘를 미분하는 거죠. 사실 되도록이면 로피탈 할 때 요 세 개는 좀 약간 지양하셔야 돼요. 되도록이면 피해야 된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요 두 개는 적극적으로 쓰시되 여기는 얘는 좀 약간 상황마다 좀 약간 바꿔가지고, 하지만 이 공식 자체는 전부 모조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82번 뭐 다양한 풀이가 있겠지만 미분 연습할 겸 여기 미분 로피탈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얘를 보시면 탄젠트 x의 제곱을 미분을 가한다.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2가 튀어나가서 이 탄젠트 x가 될 거고요. 여기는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되죠? 시컨트 x 제곱이 되는 거죠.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를 로피탈을 할게요. 여기 문제는 자, 0분의 0일 거니까 얘를 미분하면 코사인 x, 얘는 마이너스 사인 x니까 플러스 사인 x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얘는 0이 될 거고 마이너스를 갖다 붙여서 보시다시피 요런 식으로 되는 거죠. 시컨트 x제곱 됐네? 그래서 여기는 4분의 파이를 이제 넣어보면 이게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2라서 이게 루트 2가 되고요. 그 다음 여기는 얘는 1이죠. 그 다음 여기는 얘는 루트 2분의 1의 제곱은 2분의 1인데 요거의 역수니까 이게 지금 뭐가 되겠어요?
목이야. 2가 되는 거죠. 요렇게. 되네? 다시 여기 있는 secant, 여기 있는 x. 이게 지금 4분의 파이잖아요. 그죠? 여기는 4분의 파이. 이거를 이렇게 받아들이지 말고 코사인 4분의 파이에다가 역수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럼 이게 루트 2분의 1이니까 이게 루트 2가 되겠죠? 요거의 제곱이니까 2 이렇게 오는 겁니다. 되겠죠? 의외로 여기 있는 얘를 계산을 좀 어떻게 물어보는 친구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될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얘를 뭐를 곱하면 얘가 되느냐? 마이너스 2 루트 2. 답은 몇 번? 2번이 되겠습니다. 자, 483번을 보시면 자, 2분의 파이에 가까워질 때 이게 벌써부터 그죠? 뭔가 답이 안 나오죠. 그래서 여기는 얘를 바꿔요. 기본적으로 사인과 코사인으로. 여기 얘는 코사인분의 1, 얘는 코사인분의 사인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얘를 limit x가 2분의 파이에 가까워질 때 분모 코사인, 분자 1 마이너스 사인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원래 여기 있는 얘를 뭐 바꿔도 되겠지만 로를 바로 써버릴게요. 연습을 할 겸 미분을 연습하는 거죠. 자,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되겠어요? 얘는 0이고 얘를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x 짠 짠 되겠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2분의 파이를 여기다가 넣었더니 이게 1분의 0이라서 그죠? 답이 0이다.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484번. 자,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자, 0분의 0이죠. 그죠? 물론 여기 있는 얘를 코사인 2x분의 이렇게 1, 얘를 코사인분의 1 이렇게 해도 되겠지만 또 역시 미분 연습 한번 해볼게요. 뭐 이런 거는 뭐 그죠? 가치가 있죠. 자, 여기 있는 시컨트를 한 번 더 미분을 가는 거 연습 한번 해볼까요? 여기 시컨트를 미분한다. 자기 먼저 챙기고 친구 챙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별 prime 이렇게 오는 거죠. 자, 가볼게요. 자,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이건 뭐 벌써 0이니까 그죠? 분모 시컨트 x, 분자 탄젠트 x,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미분하면 1 됐네? 그 다음에 여기는 시컨트 2x, 그 다음 친구 탄젠트 2x, 그 다음 여기 미분하면 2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좀 살릴 수 있는 게 뭐냐면 x가 0에 가까워져요. 싹 싹 줄일 수 있겠죠. 그죠? 되겠나요? 그 다음에 저희가 코사인 0이 이게 1이죠. 그러면 여기 있는 시컨트 0도 1이겠죠. 역수라서. 그래서 여기는 얘들이 이게 지금 뭐가 되냐면 이게 1이에요. 되겠나요? 그리고 여기는 x분의 2x가 될 거니까 약분해서 이게 2가 살아남는 거죠. 2. 되겠나요? 그래서 여기는 최종적으로 1분의 4가 될 거니까 답이 어떻게? 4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여기 있는 484번까지 풀이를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